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건강TV입니다. 여러분, 마늘이 건강에 좋다고 해서 매일 드시고 계시죠? 특히 60세 이후 어르신들은 마늘을 더 많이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들으시면 정말 충격받으실 겁니다. 마늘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심장이 멈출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런 중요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특히 60세 이후 건강관리가 더욱 중요해지는 시기인 만큼 우리 채널에서 전하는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같은 정보 하나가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마늘의 숨겨진 위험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마늘은 우리나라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재료입니다. 김치에서부터 불고기, 갈비까지 거의 모든 한국 요리에 들어가죠. 그런데 이렇게 친숙한 마늘이 때로는 우리 건강에 치명적인 위험을 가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먼저 마늘의 좋은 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성분이 들어있어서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 알리신은 마늘을 썰거나 다질 때 생성되는 화합물인데 천연 항생제라고 불릴 정도로 강력한 살균 작용을 합니다. 또한 마늘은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마늘 2쪽에서 3쪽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수축기 혈압이 평균 8에서 10mm 수은주 감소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세계보건기구에서는 마늘을 항암식품으로 분류하고 있으며 특히 위암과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여러분도 마늘의 이런 효능 때문에 드시고 계시는 거죠? 댓글로 알려주세요. 하지만 문제는 과도한 섭취입니다. 좋은 것도 지나치면 독이 될 수 있거든요. 첫 번째 위험성은 혈액응고 장애입니다. 마늘에는 아조엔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적당량을 섭취하면 혈전 예방에 도움이 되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액이 너무 묽어져서 문제가 됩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혈관이 약해지는데 이때 마늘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뇌출혈 위험이 높아집니다. 뇌출혈이나 위출혈 같은 심각한 상황이 올 수 있어요. 실제 임상 사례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67세 남성 환자분이 건강을 위해 매일 생마늘 5쪽에서 6쪽씩 3개월간 섭취한 후 갑자기 심한 복통을 호소하며 응급실에 내원했습니다. 검사 결과 위출혈이 발견되었고 다른 특별한 원인 없이 마늘의 과다 섭취가 주요 원인으로 판단되었습니다. 다행히 수혈과 적절한 치료로 회복되었지만 자칫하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마늘 섭취를 중단해야 합니다. 수술 중 정상적인 지혈이 이루어지지 않아 대량 출혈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미국 FDA에서는 수술 2주 전부터 마늘 보충제 섭취를 중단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혹시 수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사실을 아셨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두 번째 위험성은 혈압 급강하입니다. 마늘이 혈압을 낮춘다는 건 잘 알려진 사실이죠. 하지만 이미 혈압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이 마늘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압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혈압이 너무 떨어지면 뇌의 혈액 공급이 부족해져서 어지럼증, 실신, 심한 경우 쇼크 상태에 빠질 수 있어요. 특히 60세 이후에는 혈압 조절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욱 위험합니다. 실제로 고혈압으로 약물 치료를 받던 72세 여성 환자가 마늘 보충제를 함께 복용한 후 혈압이 70에서 40 mm 수은주까지 떨어져 응급실에 실려온 사례가 있습니다. 마늘 보충제 복용을 중단한 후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왔지만 자칫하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세 번째이자 가장 위험한 것은 심장 부정맥입니다. 마늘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질 수 있어요. 이는 마늘의 혈관 확장 효과와 전해질 불균형과 관련이 있습니다. 정상적인 심장 박동은 분당 60회에서 100회 정도이며 규칙적인 리듬을 유지해야 합니다. 하지만 마늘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이 리듬이 깨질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것은 심방세동입니다. 심방이 불규칙하게 떨리면서 심장 박동이 완전히 불규칙해지는 상태입니다. 이때 환자는 가슴 두근거림, 호흡곤란, 가슴 답답함을 느낍니다. 60세 이후에는 심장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부정맥이 생기면 더욱 위험합니다. 심한 경우 심장마비로 이어질 수 있어요. 실제로 65세 남성이 건강을 위해 매일 마늘 8쪽에서 10쪽을 생으로 섭취한 후 갑작스런 가슴 두근거림과 호흡곤란을 호소하며 응급실에 왔습니다. 심전도 검사 결과 심방세동이 발견되었고 마늘 섭취를 중단한 후 점차 정상 리듬으로 돌아왔습니다. 혹시 마늘 드신 후 가슴이 두근거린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마늘은 다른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액희석제인 와파린과 함께 섭취하면 출혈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마늘의 항혈소판 효과와 와파린의 항응고 효과가 겹치면서 혈액응고 능력이 과도하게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아스피린과 함께 섭취해도 마찬가지로 위장관 출혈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당뇨병 약물과의 상호작용도 주의해야 합니다. 마늘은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인슐린이나 경구, 당뇨병 약물과 함께 복용하면 혈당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저혈당은 의식 잃음, 경련, 혼수 상태 등을 일으킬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60세 이후에는 여러 가지 약물을 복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상호작용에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약물을 복용하고 계시다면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 후 마늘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마늘을 안전하게 섭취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적정량을 지켜주세요. 하루에 생마늘 한쪽에서 두 쪽, 익힌 마늘 세 쪽에서 네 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둘째, 공복에 섭취하지 마세요. 마늘의 강한 성분이 위벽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셋째, 약물을 복용하고 계시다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넷째, 마늘 보충제보다는 자연 상태의 마늘을 섭취하세요. 보충제는 농축되어 있어서 부작용 위험이 더 높습니다. 다섯째, 수술을 앞두고 계시다면 2주 전부터 마늘 섭취를 중단하세요. 여러분은 하루에 마늘을 얼마나 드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마늘을 섭취한 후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병원을 방문하세요. 심한 어지럼증이나 실신, 가슴 두근거림이나 불규칙한 심장 박동, 원인 없는 멍이나 출혈, 심한 복통이나 소화불량, 호흡곤란이나 가슴 답답함입니다. 이런 증상들은 마늘 과다 섭취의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마늘 보충제에 대해서도 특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마늘 보충제들은 자연 상태의 마늘보다 훨씬 농축되어 있어서 부작용 위험이 더 높습니다. 제품마다 함량이 다르고 표기된 함량이 실제와 다를 수도 있습니다. 마늘과 관련된 잘못된 상식들도 바로잡아 보겠습니다. 마늘은 자연식품이라서 부작용이 없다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자연식품이라고 해서 부작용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많이 먹을수록 더 건강해진다는 것도 틀렸습니다. 모든 영양소와 식품에는 최적의 섭취량이 있습니다. 마늘을 대체할 수 있는 안전한 건강식품들도 있습니다. 양파는 마늘과 비슷한 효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부작용이 적습니다. 생강도 좋은 대안입니다. 항염 효과가 뛰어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마늘처럼 혈액을 과도하게 묽게 만들지 않아서 상대적으로 안전합니다. 여러분, 마늘이 건강에 좋다고 해서 무작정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더욱 주의해야 해요. 적정량을 지키고 다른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고려하며 몸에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균형이 가장 중요합니다. 한 가지 음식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세요. 오늘 같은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건강 정보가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60세 이후 건강관리는 정보가 생명입니다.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이런 중요한 정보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 주변의 소중한 분들도 이런 정보를 알아야 건강을 지킬 수 있거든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대한민국 건강TV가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